여긴 어디지? 왜? 여기 못 봤는 데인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 어디야? 야야. 그럼 여긴 처음, 우리가 맨 처음, 처음 온 곳이. 그래? 근데 뭐 했어? 뭐 없어? 뭐야, 여기. 뭔가 이상한데. 아니야. 처음부터 하라니. 알아! 위험했다, 합체! 이렇게 열어보는 거 치킨? 킹, 팅, 쿵. 됐다. 뚝배기, 뚝배기. 빼기기. 뚝, 뚝, 빼기기. 뚝, 뚝, 뚝배기. 뚝, 뚝, 뚝배, 뚝배기. 뚝, 뚝, 뚝배기, 뚝, 뚝배기, 뚝, 뚝배기.
두 개. 여기 한쪽 검 들고 뚝, 뚝, 빼기기, 빼기기, 뚝, 빼기기. 너 도랑이 같아, 알았어. 도라기 같아. 그리고 사자, 제 파랑차, 그리고 빨간 공룡, 제안, 도라기 카트, 제안, 도라기 카트, 너네들이랑 우리들만, 응, 너네들 합체, 합체, 칭. 이건 너무 쉽게 이렇게 할거. 땀, 땀.
<laughs> 좋아? 왜? 왜 웃어?
비밀. 생각해도 진짜 웃기다.
왜 웃어?
쿵. 이샤. 핑. 잠깐만, 한 명이 없잖아. 안 되겠다. 한 명은 못 왔대.
야, 왜 너 빠지니?
오, 조립 합체하는데 6분 지나갔어 벌써.
너무 이거 합쳐지려면 이거 오래 걸릴 것 같아.
그러네. 그게 주라기 캅스야?
아니, 주라기 캅스들을 공룡,
걘, 그거는 이름 뭐야?
몰라.
<laughs>
한자는 한자.
알았어. 잘 안 되네. 잘 맞춰봐. 홈에 잘 맞춰봐.
잘 맞추는데 왜 안 들어가지?
왼쪽 다리 보면서 어떻게 들어갔는지 잘 봐봐. 오! 된 것 같아. 오, 됐다.
어디? 내가 3분 완전
오, 수고했어. 2분, 3분 걸렸어. 발 하나 맞추는데.
이거
어, 고생했어.
10분을 벌써 넘게 돌렸네.
어, 벌써, 8분 넘어가고 있어. 또 합체할 거야?
응.
두 번째 로봇. 여기 앞에 보여줘, TV, 여기에 카메라에 보여주게 눕혀놔야지.
고대. 여기 보이게 해놔야지. 뒷모습 말고 로봇. 멋있어.
이거 무겁네.
응? 또 합체야?
응. 이거 차이가 진짜. 근데 차이가.
차이가 나?
응. 작고 크고 작고 작고. 제일 작은 거 주황색 카트인가?
이것도 합체 또 오래 걸려?
응.
오늘은 합체 시리즈인가?
아니?
합체 특집?
아니. 오늘은 싸우는 연습만 할 거야.
아, 훈련?
응, 훈련. 더 강해져야 돼.
더 강해져야 돼? 행복한 로봇들이?
응. 천지. 근데 제 옆에 때 원래 맞네? 왜
그랬어?
2, 2는 4, 2, 2는 2, 2, 2는 4. 걔네들이 부르는 거 써? 말도 안 되네. 왜 말도 안 돼? 그거 너네들이 노래 부르니까 너무한다. 너네, 아, 이게 아닌데? 이거 보니까 죽태고랑 죽티오만 황색이 있네.
아, 그게 제일 작은 로봇이구나?
아니, 제 작은 건 제연체.
아,
제가 조금 크고 제가 작아.
로봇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
그만 사도 되겠지?
응, 맞아. 이제 그만 사자.
어.
일곱 개는 아니다. 나 무기 벌떡 깠어.
합체하는데 씨.
아니, 무기 벌떡.
자, 세 번째 로봇.
에, 뭐야. 뒤집어졌다. 일단 떠나야 돼. 그리고 왜? 뒤집어졌어. 그래? 이 거꾸로 돼. 큰. 주악, 킹. 주악이 윙, 주악 윙킹, 주악이 윙킹. 총까지 더하고.
짠. 맛있구나. 아, 진짜 맛있다. 와, 신비! 일어나. 우와. 음식. 오케이. 아, 팅팅. 쿵. 팅. 이거 얼굴. 이게 얼굴. 원래 난 태어나부터 얼굴이 예뻤다.
저기 쓰러져 있는 피카츄랑 라이언도 카메라에 나온다. <laughs>
저 피카츄. 쟤네들은 뭐야?
아까 합체했던 애들.
내가 자고 있잖아. 칭.
네 번째 로봇 완성?
아, 아니다. 피카츄와 라이온이 오늘 악당이야.
오늘 합체, 오늘 싸우는 연습만 한댔는데. 네 번째, 다음 다섯 번째는.
잠깐만, 여기 나오면 안 돼, 너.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제가 더 떴다. 나는, 뭐?
그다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대훈이 저 가운데 가서 해줘. 여기서 카메라 안 보여.
뚝배. 이리는 싸, 이리는 똥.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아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일곱 개가 아니었네?
여섯 개도 맞는 거지?
응. 사실 100개가 진짜 맞는 거야.
100개 살려고?
아니? 네, 응, 맞네. 이게 바로 미스터 동기통. 뚝배기. 꿍댕이. 꾼댕이. 꾼디기, 꾼댕이. 꿍댕이. 미니언. 꾼댕이. 알파이, 알파이, 알파이. 꿍댕이.
저희 알파입니다. 궁뎅이. 미니언들 궁뎅이. 미니언 궁뎅이. 궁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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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뎅이. 하하하하하하하.
시간 엄청
궁뎅이.
오래 걸릴 것 같은데?
궁뎅이. 궁뎅이.
훈련 못 할 것 같은데 시간 없어서?
오늘 훈련 안 해봐. 어? 오늘 저는 자기 하자. 지금 조금 늦었나? 지금 밤이네. 그래? 나 이거 다 방송하면 자도 돼? 그럼. 하지만 저 파란색이에, 저 파랑이어서 제 날개 때문에 못 자겠다고. 나 사도 돼? 응. 안 돼. 이건 또 로봇 될 것 같아.
다섯 번째 로봇 완성.
봐봐봐. 바바라도 맞추는 거야? 바바 어딨어? 에이. 저기 바바보다 바바다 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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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바.
하나.
얘는 바바박 아니야.
한 명. 또 합체해야 돼?
아니. 이게
저거는 합체 안 해? 하나 남은 거?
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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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우다 아니야 자다
자는 거야?
자다 자다 자다.
<laughs> 보고는 거야?
이거 뭐나 피카. 맞아,
<laughs>
좋아요.
<laughs>